야, 뭐 내온다고 다 왔어, 배가 다 왔어가지고.
우해지는 게 아니고 우회지는 계속 서가지고 얘기하면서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고향인데.
박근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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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먼저 영양 영덕 봉화 울진 출신인 김강원 지역당원 운영위원장으로부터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세 번 했습니다. 제 지역구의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고속도로도 철도도 없는 땅. 봉화는 좀 있죠. 길다운 길이 하나도 없어서 처음부터 길 얘기만 한대요. 조금 전에 우리 저 박 대표님께서 넘어오시면서 봤을 겁니다. 꼬불탕한 길, 그 몇 년째 하고 있느냐? 십 년 넘었습니다. 근데 그 길을 만드는데 또 환경 뭐 영향평가가 어떻고 하더니 도중에 백두대간 보존법에 걸리고 해서 이게 이제 한 십 년 넘게 걸리면서 아직까지 어디쯤 왔느냐? 춘향 좀 지나가지고 그까지밖에 못 왔어요. 언제 끝날지 유식하게 얘기하면 no one knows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또 하나, 지금 남쪽에서 칠 번 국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동해안. 이거 이 차선 가지고 여태까지 살았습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땅이 없습니다. 근데 그게 이십 년째 걸리고 있어요. 근데 매년 얼마 들어간지 압니까? 불과 삼백억, 사백억 가지고 세워라 내워라 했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건설교통위원회 가서 왜 이러노? 거기는 사람 안 살아. 심지어 우리도 이 지역이 독립선언 해버리라 이렇게 관세받는 이런 얘기까지 했던 땅입니다. 그 내년이 이천팔 년인데 이 완성될지 안 될지 의문입니다. 또 하나는 철도입니다. 철도 이것도 이제 겨우 뭐 실시 설계다 타당성 조사다 뭐다 길게 끄는데 언제 될지 모릅니다만은 아마 남북 문제와 관련되면은 이외로 빨리 될지도 모르는 기대를 합니다. 자치군수 시대가 시작되면서 그분들이 소위 새로운 경영 마인드라는 차원에서 우리 새로 해보자, 뭐 하자 이래가지고 이제 발동을 시작해서 이 초기 단계나마 예, 도로부터 빨리 성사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드리고, 이 긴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은 이 자리에 계신 영덕 영양 봉화 울진 이 가장 핵심적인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도 이제는 우물쭈물 이렇게 하니까 되는 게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손으로 한나라당의 대통령을 뽑고, 뽑는데 그냥 뽑지 말고 과거처럼 육십팔 퍼센트 좀 해가지고는 대부분 아닙니다. 경상북도에서 꼴찌에서 두 번째 했어요. 과거 경험은. 이제 우리도 당당하게 팔십오 퍼센트 이상 확 밀어주고, 그리고 대통령 된 사람에게 우리 기여한 만큼 좀 도와. 그건 뭐고 그러면 도와. 철도, 도로 이것부터 좀 만들어 놓으라는 얘기를 해서, 이 국가사업 아닙니까? 해서 새로운 동해 시대를 만들어 나가자. 그 말씀을 하기 위해서 긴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실랍니까? 한나라당이 나서야 합니다. 우리가 뭉쳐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손으로 이 위태로운 대한민국 호를 건질 지도자를 뽑아서 그 지도자를 하여금 탄탄한 조국, 안전한 조국, 꿈과 희망이 있는 조국, 그래서 청년들이 마음 놓고 취직도 할 수 있는 좋은 나라를 만드는 일에, 또 울진 영덕 영양 봉화도 잘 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우리 전부 나섭시다.
영양 영덕 울진 봉화 당제협을 만나기 위해 바쁜 일정 가운데 오늘 한나라당 경북도당 영양 영덕 울진 봉화 당원협의회 당직자 간담회에 참석하셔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박근혜 전 대표 최고위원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표 최고위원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울진, 영덕, 봉화, 영양의 우리 존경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이곳에 와서 이렇게 여러분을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삼세 번이라는 말이 있듯이 세 번이나 기회를 줬는데도 해내지 못하는 정당이라면 국민들은 전부 고개를 이제 돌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정말 해내지 않으면 안 되는 당의 운명이 걸려있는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렇게 국가의 근본조차도 계속 흔들어대던 이 정권 이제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앞으로 오 년 또 이렇게 간다면 대한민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따라서 이번 대선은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려있는, 이대로 주저앉고 마느냐, 다시 도약해서 선진국으로 가느냐, 이것을 결정하는 그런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도 주민과 가까이 호흡하시고 또 주민 민심을 아시는 이 자리의 핵심 당직자 여러분께서 이번에 정말 역사적인 사명감을 가지고 밤낮으로 뛰셔서 이 일을 꼭 해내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년 삼 개월 대표직을 맡으면서 정말 아무 사심 없이 당을 이끌어왔던 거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인정하시죠? 알고 계시죠? 또 사심 없이 했고 또 그 제 마음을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믿어주셨기 때문에 적극 도와주시고 또 협력해 주셔서 한나라당을 살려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대표직을 맡으면서 우리 과거의 정치 구태 이거 벗어 던지고 정말 국민 앞에 새로운 정당을 만들기 위해서 저의 모든 기득권을 버렸습니다. 제가 대표직으로 취임했을 때 당원 동지 여러분께 약속드렸습니다. 우리 한나라당 앞으로 돈이나 공천을 미끼로 해서 사조직을 만들거나 파벌이나 계파를 만드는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약속드렸고 저는 그 약속을 분명히 지켰습니다. 또 제 모든 기득권을 버리면서 공천이라든가 인사라든가 또 당의 재정이라든가 이런 거 모두 투명하게 해가지고 민주화된 공적 시스템에 의해서 운영이 되도록 했습니다. 왜 제가 모든 기득권을 버려가면서까지 이렇게 정당 개혁, 새 정치를 해야 된다고 했느냐 하면 정당이 바로 서고 정치가 바로 서기 전에는 절대로 나라가 바로 설 수 없고 경제가 바로 설 수 없다는 그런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런 정당과 정치가 개혁이 되고서 나라를 맡아서 운영하는 거와 그런 구태의 모습으로 우리가 정치를 하고 집권을 하는 거하고는 엄청나게 나라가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이런 사심 없는 마음으로 정치를 마치는 날까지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심 없는 마음으로 한다면 당을 구했듯이 우리 대한민국도 부패 없는 깨끗한 나라, 잘 사는 선진국으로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또 제가 대표로서 여러분께 한 가지 정말 복잡하지 않은 분명한 약속을 드렸습니다. 우리 한나라당을 다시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 수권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드리고 제가 대표직을 맡았습니다. 제가 그 약속을 지켰듯이 앞으로 또 더 큰 약속을 동지 여러분께 저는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또 한 약속은 반드시 생명같이 지킵니다. 우리 동지 여러분께서 또 도와주시고 힘을 보태주신다면 저는 그 약속을 지켰듯이 정권교체 반드시 해내고 또 우리 대한민국을 선진국 만들겠다는 약속 지켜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흩어진 나라, 정말 위기에 빠진 나라 다시 바르게 세우고 살리려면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필요로 하는 강력한 리더십, 어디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십니까? 금권에서 나옵니까? 막강한 권력에서 나옵니까? 총과 칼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십니까? 막강한 권력으로 말하면 노무현 대통령과 열린우리당 정말 총선 직후에 막강했습니다. 그 힘을 제대로 국민을 위해서 썼다면 오늘날과 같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밀어붙이는 힘 얼마나 강했습니까? 국가보안법, 사학법, 과거사법 이 코드에 맞춰서 자신들이 나라를 마음대로 바꾸려고 했습니다. 그거 밀어붙일 때 그 막강한 힘, 힘이 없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결국은 국가에 대한 올바른 관, 국가관, 그것이 또 올바른 정책이었는가, 그리고 국민의 신뢰가 얼마나 강했는가, 여기에 따라서 강할 수도 있고 리더십이 아주 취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대에 가장 강력한 리더십, 우리나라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리더십은 바로 국민의 강한 신뢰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바른 국가관이 있어야 되고 또 국민과의 약속 지켜야 되고 원칙을 따라서 일을 해야 되고 말과 행동이 같아야 되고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저는 제가 대표로 있을 때 많은 정책을 내놨습니다. 야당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 실천할 수는 없었지만 대통령이나 정부 여당에 맞서서 잘못된 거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이렇게 경제를 살려야 된다고 생각한다. 또 안보는 이렇게 지키고 대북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많은 투쟁을 했습니다. 그 내놓은 노선, 저는 그것이 한나라당의 노선을 지켰다고 생각합니다만 우리 울진, 영양, 영덕, 봉화의 당원동지 여러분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제가 갖고 있는 국가관과 정책 어떻게 신뢰하십니까, 여러분? 앞으로 돈을 버는 대통령이 되려면 저는 크게 세 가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동차 정비소 가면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나라를 살리려면 풀고 줄이고 세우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쓸데없는 규제 너무 많아서 우리 기업들을 외국으로 다 쫓고 있습니다. 쫓아내지만 않으면 수백만 개 일자리가 벌써 생겼을 겁니다. 쓸데없는 규제, 간섭 이거 다 풀고 그리고 정부 규모 줄이고 작은 정부지만 강한 정부 이렇게 줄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거는 진짜 국가 지도자의 의지가 없이는 안 되는 일인데 우리의 공권력과 법치 바로 세워야 됩니다. 지금 희한하게도 우리 대한민국에는 법 위에 떼법이라는 게 있어서 떼쓰고 폭력 시위하고 불법 파업하고 이러면 그것이 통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어느 보고서를 보니까 매년 우리나라가 법을 너무 안 지켜서 일 퍼센트씩 경제 성장률을 깎아먹고 있다고 그럽니다. 다음 국가 지도자가 엄정하게 법 질서를 확립해서 그 어떤 집단의 이익도 공공의 이익을 앞설 수는 없다는 이런 신념을 가지고 공권력을 바로 세우고 법치를 바로 세운다면 벌써 일 퍼센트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규제 확 풀고 또 외교도 잘하고 안보도 튼튼하게 하면 많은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일 퍼센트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이 오 퍼센트이니까 지금 이 정부는 그것도 못 해내고 있지만은 어쨌든 정상적으로 나라를 운영한다면 오 퍼센트 달성할 수 있고, 거기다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한다면 이 퍼센트 더 추가해서 매년 칠 퍼센트의 성장을 통해서 삼백만 개의 일자리를 저는 만들어낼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여러분. 거기다가 국민이 하나가 돼서 화합하고 우리 같은 목표로 나아간다면 우리 국민 신명 한 번 나면 무섭지 않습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한 민족 아닙니까? 한강의 기적을 만들 때 지금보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전쟁 후에 잿더미밖에 없었는데 그때 뭉쳐서 새마을 운동하고 열사의 나라에 가서 돈 벌어들이고 이렇게 하면서 세계가 놀라는 기적을 이뤘고 제, 세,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인 대한민국이 이제 십 위권의 경제 대국으로 올라섰습니다. 우리 다시 그런 자신감만 갖고 뛴다면 칠 퍼센트가 문제겠습니까? 그 이상도 이룰 수 있고 우리 꿈에도 바라는 잘 사는 선진국 빠른 시일 내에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곳 지역도 잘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여기 단체장님 다 와 계시지만 아무리 우리 군수님 애쓰셔도 중앙에서 규제하고 틀어버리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위에서 막고 있는데 자치단체에서 아무리 애를 쓴들 어떻게 이 경제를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나라의 운명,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려있는 이번 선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 얘기도 듣지 마시고 애당심과 애국심을 가지고 스스로 판단하셔서 정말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는 길을 여러분 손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성영 의원님 이렇게 먼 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가 고향이신데 정말 우리 울진에 정말 훌륭한 분들이 많습니다. 김강원 의원님, 또 주성영 의원님. 우리 주성영 의원님은 정말 의리의 사나이라고 생각합니다. 굳은 일도 몸 아끼지 않고 몸을 던져서 막으시고 또 아주 열린 트인 생각을 갖고 계셔서 새로운 것도 국가를 위해서 좋은 것이면 탁탁 받아들이시는 그런 개혁적인 마인드를 갖고 계세요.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말씀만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확 바꿔야 됩니다. 정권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더 확실하게 하려면 남성을 여성으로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박근혜 전 대표 최고위원님 훌륭한 인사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울진, 영덕, 영양, 봉화 주요당자 간담회를 마치고 사진 촬영 기념하겠습니다.